안녕하십니까. 유안타증권 리서치센터에서 인터넷 게임 담당하고 있는 이창영입니다. 오늘은 그 게임주 시프트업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일 분기 실적인데요. 그 매출액은 사백삼십일억, 그래서 전년 대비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, 영업이익은 그 일 분기 때 좀 상여 지급이 있어가지고, 예, 매출액은 증가하지만 영업이익은 소폭 감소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장 컨센을 조금 하회할 것 같습니다. 어, 좀 내용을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리면, 그 글로벌 니케는 뭐 이벤트나 콜라보가 있었지만 이 분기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예정돼 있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굳이, 예, 이 분기 때 그 업데이트 할 때 좀 돈을 쓰려고 하지, 예, 일 분기 때 미리 잘 이렇게 좀 축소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알푸가 좀 줄면서 글로벌 니케가 좀 감소했고, 하지만 작년 일 분기 때는 이 스텔라 블레이드가 없었는데 이번에 새로 붙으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성장을 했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스텔라 블레이드는 뭐 그 콘솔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에 이렇게 잘 팔리고 있는데 이제 그 벌써 거의 일 년 가까워지고 있거든요. 하지만 분기 한 팔만 장 정도 나가면서, 예, 매출이 좀 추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십오 퍼센트 성장을 하는데 좀 주요하게 견인이 됐고요. 말씀드린 대로 인건비, 요 상여금 발생하면서 영업이익률은 좀 감소를 했다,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시프트업 주식을 그 시장에서 바라보는 관점은 이 분기는 뭐 중국의 니케도 텐센트 통해서 출시되고 스텔라 블레이드도 스팀 피씨를 통해서 출시가 되면서 굉장히 크게, 예, 실적도 좋아지고 모멘텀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, 문제는 이 분기 다음 하반기 그리고 내년입니다. 그래서 이 분기 때 한번 쭉 피크 찍고 하반기부터는 이제 그 공백이 생기기 때문에 이제 뭐 굳이 지금, 예, 이렇게 투자를 하는 게 약간 좀 머뭇거려지는 뭐 그런 상황인데, 만약에 중국에서 니케가 이게 잘 되면 이 하반기의 모멘텀을 실적 모멘텀으로, 예, 실적 모멘텀으로 대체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좀 투자 아이디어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. 현재 중국 니케 사전 예약자 수가 제가 리포트를 발간했을 때 사월 십육일 기준으로는 육백오십칠만 명이지만 지금 한 육백칠십만 명 정도 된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텐센트가 그동안에 뭐 중국 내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서비스한 게임 중에서 가장 예, 높은 숫자, 그리고 이달 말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, 대규모 마케팅을 좀 그 텐센트가 진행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시장에서는 또 니케가 그 워낙 경쟁이 심한 서브컬처 장르이기 때문에 과연 이게 흥행이 될까라는 이제 좀 그 우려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서브컬처가 사실 종주국은 일본이거든요. 근데 일본에서도 굉장히 지금 높은 흥행이 되고 있는 상황. 이렇게 보시면 일본에서 가장, 예, 매출이 많이 나옵니다. 지금 누적으로 거의 한 일조 정도 매출 발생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 절반 이상이 일본에서, 그러니까 서브컬처가 그 가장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나라가 일본인데 거기서도 이렇게 잘 된다라면 중국에서 물론 경쟁이 치열하겠지만 승산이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이제 이미, 예, globally 지금 한 이 년 전부터 출시가 돼서 사람들이 이제 어느 시점에 어떤 캐릭터가 새로 나오는지, 그리고 이미 그 스토리를 한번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새로운 게 없는 게 과연 중국에서 될까라는 좀 우려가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뭐 미래시라는, 예, 그 텐센트와 협업을 통해서 컨텐츠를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게끔 많이 바꿨습니다. 그리고 스토리도 좀, 예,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게끔 좀 다양하게, 예, 만들었고, 예, 특히나 이제 캐릭터를, 예, 중국 사람들 입맛에 맞게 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들을 좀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. 참고로 이 원신이라는, 예, 서브컬처 동일한 장르의 이 원신이라는 게임은 중국에서 한 이조 원 정도 사십 개월 동안 매출이 발생을 한, 예, 장르거든요. 그래서 요 유저들의 일부만 좀 가져와도 큰 흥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유월 달에 이제 이 스텔라 블레이드가, 예, 스팀에 피씨로 이제 출시가 됩니다. 근데 최근 추세는 이제 콘솔 게임이 워낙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피씨로 많이들 하는 그런 추세거든요. 특히나 이 스텔라 블레이드 출시됐던 플스 파이브가 그렇게 플스 포 대비해서 많이 팔리진 않았습니다. 워낙 그 고가였기 때문에. 그래서 플스 파이브를 갖지 못한 사람들이 스텔라 블레이드를 하고 싶어하는 이런 좀 대기 수요가 좀 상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, 예, 요게 좀 잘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중국 구월에 니케, 유월에 스텔라 블레이드가 기대 이상, 예, 흥행을 하게 되면 뭐 하반기 실적으로 쭉 치고 나갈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주가도 충분히, 예, 이렇게 하반기에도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, 이렇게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하우스에서는 일단 뭐 중국 이 니케에 대한 매출을 뭐 이렇게 공격적으로 추정하진 않았고요. 한 십 등에서 중국에서 한 이십 등 사이 정도 되면 한 십이억 정도, 십억 전후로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, 그리고 스텔라 블레이드는 콘솔 게임 나왔을 때랑 비슷하게 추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추정을 한 거로 하면 예, 피이알이 한 열네 배? 근데 얘는 워낙 알오이가 높은 회사기 때문에 이 열네 배가 그렇게 뭐 비싼 상황은 아니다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충분히 한번 투자해 볼 만한 상황이지 않을까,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예. 일단 여기까지 시프트업에 대해서, 예, 저의 투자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. 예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